과자 좀 사다 줄 수 있어? 맞아, 빵 셔틀 시키는구만. 빵 셔틀 이거 굉장히 포악한 친구예요, 이 친구. 싫은데 싫은데 에에에에 별로 너답지 않아. 평소에 나 같은 거는 빵 셔틀이야. 막 과자 사오고 빵 사오고. 에헤. 야! 야! 아! 컵케이크가 내 창의적인 위장에 말을 걸고 있어. 똑똑똑! 창의적인 위장이세요? 네! 누구시죠? 컵케이크입니다. 똑똑똑! 점점점. 자, 이제 시작할 거야 말 거야? 시작할 거야 말 거야? 어? 공산당 할 거야 말 거야? 어? 아, P P A P. 꼭 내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었어. 네가 양다리 걸치는 개새끼인지 아닌지. 이건 시도 아니라 약간 그 정신 분석 감정서에 필요한 제출 자료 같은 느낌인데요. 이런 걸 시라고 포장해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도망가지 않았다니 다행이네. 나보고 도망가길 바라는 건가 지금? 고양이 사진을 더 띄워놔야겠어요. 같은 책을 왜 두 권이나 가지고 있는 거야? 설마 홍진호 디스하는 거니? 당시 서점에 들렸다가 콩을 까고 싶어서 두 권을 사게 됐어요. 아, 웃을 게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지금 난 여기를 탈출하겠어. 여긴 미친 짓이야. 난 빠져나가겠어 하면서 이렇게 빵 하고 빠져나가야 된다니까 이건. 난 몸을 살짝 기울일 때마다 유리 <laughs> 어깨가 닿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. 이딴 거 느끼지 말고 튀어야 된다니까요. 이런 거 느끼다가 유리 어깨를 느끼는 게 아니라 유리 조각을 느낄 수 있어요. 전보다 더 유리와 가까워진 느낌이 든다. 이것은 유리를 느끼는 게 아니라 유리 조각을 느끼게 된다고요. 님 옆구리에. 이 주인공이 너랑 좀 닮은 것 같아. 이 주인공은 무슨 주인공이야? 설명을 하자면은 약간 종교단체에서 약간 과격하게 돼가지고 폭력 사태가 일어나고 약간 실험하고 그런 어둡고 다크하고 딥 다크한 소설에 나오는 주인공이 이 유리라는 캐릭터가 닮았대요. 한마디로 위험하다는 거죠. 예, 기뻐하는 거죠. 내가 그렇게 위험한 놈들이랑 닮았다고 히히히 으히히 으히히히 하고 좋아하는 거죠. 이 유리라는 애 정말 위험합니다. 그냥 이 주인공이 말할 때 조심히 말하는 걸 얘기하려는 거였는데 개소리죠? 그런 얘기였군요. 그런 소리가 아니라 네가 살인마라고. 너는 내가 봤을 때 칼빵을 푹 하고 넣을 거야. 다 알아. 난 다 안다고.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어? 또 내가 삭제해야 될 캐릭터가 늘어난 거야? 이런 거죠, 이 친구. 그놈의 시를 또 나누재요. 시 교환. 시 교환을 해서 누구를 자를 것인가, 약간 죽음의 게임. 시로 누구를 죽일 것인가 암시하는 거죠. 동아리에 제안할 게 있다면은 제발 이 동아리를 해체해줘. 고심끝에 해체해주길 바래. 제가 질렸다는 듯 한 손으로 시를 책상에 내려놓는다. 좀만 냅두면은 1분 뒤에 스트리트 파이트 할 것 같죠? 멋지네. 스트리트 파이트 안 하려고 일부러 돌려 말했죠? 오야.
야야야야야. 오야! 굉장히 직설적인걸요? 정서불안? 터지겠는데 이거? 정신연령이 낮은. 증명하고 싶다면 그딴 태도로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걸 그만두세요. 귀엽게 입고 다니고 행동하면 더러운 성격이 묻힐 거라 생각했나요? 어? 자해? 자해한다고 떠벌린 건가요? 씨발, 오, 야, 씨발이라는 단어가 나왔어. 근데 난 뒤에 있는 고양이 배경을 봐야겠어. 너무 무서워. 헉. 서로 막 싸우는데 굉장히 분위기 안 좋아요. 이거를 선택해야 합니까? 이거 누구 한 명이 칼빵을 맞는 시나리오잖아. 누가 칼빵을 안 맞게 하겠습니까? 라고 나한테 선택지를 강요하고 있어요. 이거 유리편을 안 들면 유리가 몰살시키고 유리편을 들면 유리가 나츠키를 찌르고 끝나겠죠? 어떻게든 찌르고 끝날 것 같은데? 이걸 선택해봅시다. 선택 못하게 되어 있어. 굉장한걸? 오, 야. 조져진다. 오야, 너 나타났구나. 저기 잠깐 바깥 공기 좀 쐬고 올까? 내가 원하는 루트로 가게 해야지. 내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안 가잖아 하면서 얘는 내가 쓴 시나리오대로 가야지 하고 시나리오 쓰는 사람이 나왔죠? 괜찮지? 내가 너까지 끌어들일 줄이야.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나을 거야. 그만 싸울 때쯤 다시 들어가자. 그러면은 한 명이 조져져 있을 거야. 시나리오 쓰고 있죠? 여기 선택지에 난죽음을택하겠다가 없다는 게 정말 슬픈 선택지네요. 난죽택.